예, 안녕하세요. 아, 원앙골티비입니다. 아, 오늘은 음, 저희가 이제 어, 예, 캠핑카를 에, 조금 업그레이드하고 어, 저희가 그동안에 어, 캠핑을 한 일 년 반에서 한 이 년 정도 어, 저희가 자작으로, 부족하지만 자작으로 예, 만들어서 캠핑을 다니고, 그 캠핑을 다니고 어, 일 년 반에서 이 년 동안 다닌, 에, 다녔을 때 그 느낀 점, 어, 그리고 저희는 뭐 이제 오십 대 중후반인데요. 어, 오십 대 중후반 분들이 에, 캠핑이나 아, 이렇게 차박여행 또 이런 거에 대해서 어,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어, 저희가 느꼈던 점들을 에, 한번 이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어, 캠핑카를 어, 오십 대 중후반, 특히 이제 정년을 앞두신 분들이랄지, 에, 또 이제, 에, 오십 대 한참 현업에 바쁘시다가, 아, 캠핑이나 이런 걸 좀 짬을 내고 싶으신 분들, 에, 이런 분들이, 에, 캠핑카를 구입하시려고 하는, 음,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주변에서도 보면, 에, 음, 네, 부러워하고 또 캠핑카를 구입하고자 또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한, 한 이 년 정도 그 정도 다녀보니까 실제적으로, 어, 캠핑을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 많이 다닐 수가 없어요. 어, 뭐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, 정말 많이 가면 두 번 정도 가는 것 같고요. 어, 보통은 이제 한 번, 음, 그 정도밖에, 예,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뭐, 어, 주변에 보면, 어, 이제 그간에는 이제 코로나 전국 때, 코로나 시국 때는 좀 그게 덜하고 캠핑을 많이 다니는 문화였는데, 이제 코로나 끝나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주변에 뭐 결혼식이랄지 또, 또 다른 애경사 문제 이런 것들이 거의 또 보면, 에, 특별히 이제 결혼식이나 이런 거, 또, 어, 어떤 가족 간의 행사, 아, 이런 거가, 어, 보통 주말에 이루어지다 보니까, 음, 주말에 캠핑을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, 음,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거죠. 그래서, 어, 어떤 분들은 보면, 에, 뭐 캠핑카가 뭐 많게는 한 일억 정도, 적게는 삼, 사천만 원, 이 정도의 비용을 이제, 에, 들여가지고 장만을 해놨는데, 음, 실제 가지를 못하고, 어, 주차장에 그대로 주차하여 있는 그런 상황들을 봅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캠핑카가 캠핑카 전용으로 만든 게 아니고, 어, 뭐 주간에는 이제, 어, 업무를 보면서, 어, 이제 그런 용도로 했고, 어, 또 주말에는, 음, 짬을 내서 좀 틈틈이 캠핑을 갈 수 있는 이런 공간을, 어, 이제 겸용으로 또 멀티로 할 수 있게, 에, 만들다 보니까 뭐, 어, 그런 부담은 없습니다. 어, 어, 저희가 항상 차를 주차시켜 놓고 이제 이런 거는 아니고, 어, 창고와 또 사무실과 잠깐 잠깐, 예, 움직여야 되는 거 이렇게 그래도, 어, 캠핑카를 가지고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, 음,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고 순수한 캠핑용으로, 어, 차를 구입한다든지, 예, 또 캠핑용으로 만들어야 된다면, 어, 세워놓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, 이 점을 좀, 어, 생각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캠핑카가 꼭 필요하다. 아, 정말, 아, 내가 일주일에, 예, 충분한 시간을 캠핑카와 함께 보낼 수 있다. 내가 뭐, 어, 오천, 육천을 투자해도 아깝지 않다. 이제 그런 정도 나이는 완전 정년퇴임을 하고, 어, 오십에서 오십 대도 좀 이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한 육십 대, 예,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이 정도, 그 정도의, 에, 에, 연령이면 캠핑카를 아주 효용 있게, 에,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나이인 것 같아요. 그때 되면 뭐 현업에서도, 어, 일단은 이제 해방되셨을 거고, 어, 그래서 이제 주중에도, 어, 이박 삼일, 삼박 사일, 음, 이렇게 캠핑카와 함께 전국 여행을 해도 되고, 어, 또 어떤 뭐 노지 캠핑에 가셔도 되고, 어, 조금 여유롭게 하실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이전의, 에, 나이는, 에, 제 경험에 의하면, 음, 조금 이른 나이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영상이 아마도 캠핑카 제작업체들이 보고 계시면, 음, 어, 좀 싫어하실 영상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순수한 소비자 입장으로 보면, 아, 어, 제가 경험했었던 거가, 아, 크게 틀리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꼭 하시고 싶다, 캠핑을 다니고 싶고 여행을 다니고 싶다 하면 먼저, 어, 무턱대고 캠핑카를 뭐 거금을 들여서 구입하는 대신에, 어, 차박여행 같은 거 차박으로 해서 미리미리, 에, 한번, 음, 경험을 해보고, 어, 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차박 캠핑이랄지 이렇게 캠핑이 집에서 계시는 것보다 주말에, 에, 음, 다른 곳에 나가서, 어, 그쪽의 풍광을 보고 또 그 주변의 환경을 보고, 어, 그렇게, 음, 뭐 조금 여유롭게 지낸다는 거 보면 그러는 거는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유익하더라고요. 스트레스도 일단 날리고요. 어, 뭐, 어, 일단은 캠핑을 나가면, 음, 온갖 잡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져요. 예, 뭐 그냥 남들, 뭐 캠핑 오신 분들 뭐 놀고 있는 거 구경하셔도 되고, 그냥, 예, 바닷가나 뭐 아니면 강가, 산을 보고 해도 멍하니 이게, 예, 생각을 비울 수도 있고, 어, 뭐 그런 면에서 너무 좋더라고요. 또 아침에, 에, 캠핑카에서 또 자고, 어, 일어났을 때 그 주변에, 에, 새소리랄지 바람소리, 또, 어, 주변에 그 냄새도 틀려요. 공기의 냄새도 틀리고 그런 거 보면, 에, 굉장히 저로서는 스트레스가, 어, 쌓였던, 한 주간 쌓였던 스트레스가 많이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좋은 점이 있으니까, 아, 아, 그렇게, 에, 뭐, 어, 이제 이런 좋은 점을 생각하셔서, 어, 뭐 차박여행이나 이런 거는 뭐, 어, 한번 했으면, 음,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음, 제가 뭐 이 짧은 영상이지만, 어, 저는, 음, 음, 여기에 지금 투자된 어떤 금액은 뭐 실제적으로는 그래 많지가 않아요. 어, 뭐 창문 인터넷에서 구입해서 제가 이제 창문을 뚫을 수가 없어서, 어, 창문 업체에다 맡겨서, 어, 창문 뚫어서 이제 장착을 했고요. 뭐 요런 거 지금 보이는 이런 거는 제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한 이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. 뭐 제가 특별한, 음, 목공에 어떤 재능이 있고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어디서 배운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다른 유튜브들 이렇게 보면서, 어, 어, 재주는 없지만, 음, 이렇게 또 만들어 보니까 그냥 저 나름대로의 만족할 정도는, 음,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물론 뭐 전문가들이 이렇게 보시면, 어, 어, 정말 웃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은, 음, 제가 만들어서 제가 만족하고 사니까, 아, 그런 거는 또 그리고, 어, 사용할 때 크게 불편함이 없으면 될 것 같아서, 어, 뭐 지금 저로서는 현재로서는 만족을 합니다. 지금 뭐 이 식탁도, 어, 이 좁은 공간이지만, 어, 앉아서 식사를 하고 차를 마시는 것보다 이렇게 식탁에 앉아서 하면 굉장히 지금 제가 느끼기에도 좋고, 어, 공간도 더 넓게 활용할 수 있고, 어, 이렇게 합니다. 근데 뭐 이 식탁이, 예, 착탈식으로 돼 있거든요. 어, 또 이동할 때는 이걸 빼서 접어서, 어, 밑에다가 공간을 수납을 하고, 어, 또 정박했을 때만 이 식탁으로 사용하고, 이제 이런 식탁인데, 뭐 이런 것도 보면 이, 이 이제 밑에 구조, 어, 뭐 다리와 접을 수 있는 이 구조만 판매를 해요. 이제 이런 것도 한 칠만 원 정도, 칠, 칠만 몇천 원 정도만 구입하면 되고, 뭐, 어, 나무는 구입해서, 어, 나무 판 얹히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어, 음, 그래서 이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또 만들어가면서 활용을 하고, 어, 어, 그렇게 하면은, 음, 어, 이제 본인이 하나씩 만들어 갔을 때에, 에, 그 성취해 가는 그런 성취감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또, 어, 비용 면에서 많이 이제 절약이 되는 거죠. 뭐 저희는 전체적인 금액을 보니까, 어, 뭐 한, 음, 에, 뭐 차량가를 빼고, 어, 어, 한 한 차량가를 빼고, 어, 기타 부대 비용 다른 부분들은 제하고, 어, 어, 이 배터리 값하고, 어, 이 무시동 히터 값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건데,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한 삼사백이면, 어, 자기가 어느 정도, 어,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, 특히나 이제 이런 포터나 시티밴, 예, 뭐 이런, 이런 차량을 탑차나 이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, 예, 어, 내부를 좀 개조해서, 어, 이렇게 다녀셔도, 어, 그게 무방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창문을 낸다든지, 에, 이렇게 내부적인 침상을 설치하고 그러는 것들은, 에, 요거는 구조 변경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에, 구조 변경이 안 되면, 에, 이, 이 정기검사, 검사를 들어갔을 때 이 안에 내부도 이제 보니까, 아, 내부에 침상이 설치되어 있으면, 음, 구조 변경을 해오라고 그래요. 저도 이제 구조 변경을 했는데, 구조 변경하는 비용이, 어, 뭐 한 백삼십만 원 들었어요. 그 중에 한 육십만 원 정도는 대행업체에 저희가 급히 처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대행업체에 맡겼더니 대행업체에서 뭐 빨리 해주는 대신에 그 비용이 한 육십만 원 들었습니다. 근데 이제 본인이 미리미리 준비하고 또 미리, 예, 다른 쪽을 통해서 정보를 얻어가지고 한다 그러면 그 비용들이 많이, 예, 예, 그렇게 많이 안 들 거예요. 어, 그렇게 뭐 하시고 그러면 뭐 구조 변경하고 나면 이제는 뭐, 어, 진짜 캠핑카처럼 안에 내부를 다 본인이 다 해도 만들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렇게, 예, 해서, 어, 뭐 캠핑카를 나만의 캠핑카, 음, 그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, 어, 음, 캠핑카를, 에, 이제 뭐 가지고 다녔었던, 음, 음, 그 안에 일 년에서 일 년 반 동안에 간단한 그 소회, 예, 그거를 말씀드렸습니다. 또 다음 기회에, 예, 다른 문제들, 예, 실제적으로, 어, 캠핑카를 가지고 다녔을 때 뭐가 부족하다, 또 뭔가를 좀 개선해야 되겠다, 뭐 이런 것들, 그리고, 어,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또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